1930년대 세계 대공황. 공장들은 멈췄고 일자리는 사라졌습니다. 모두가 물었습니다. 왜 일하지 않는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고정경제학은 말했습니다. 임금만 내리면 된다. 하지만 그건 틀렸습니다. 임금을 내렸지만 실업은 더 늘어났습니다. 그때 등장한 한 남자, 존 메이너드 케인즈. 그는 세상을 뒤흔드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혹시 우리가 지금까지 믿은 경제학이 틀린 건 아닐까? 그의 답은 바로 이 책, 고용, 이자 및 화폐의 일반이론에 담겼습니다. 케인즈는 현실을 직시했습니다. 임금이 떨어져도 기업이 사람을 고용하지 않는 이유는 상품이 안 팔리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수요가 없으니 생산도 고용도 멈춘 겁니다. 그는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경제의 총고용 수준은 총수요, 즉 소비 플러스 투자 플러스 정부 지출 플러스 순수출로 결정된다. 이게 바로 유효수요의 원리입니다. 문제는 불황 때 민간 소비와 투자가 모두 줄어든다는 거죠. 그럴 땐 정부가 나서야 합니다. 케인즈는 또 설명했습니다. 사람들이 소득의 일정 부분만 소비한다. 이 비율을 한계 소비 성향 MPC라 부른다. 그래서 지출이 1 늘어나면 그 소비가 소득을 다시 만들고 그 소득이 또 다른 소비를 낳습니다. 이 파급 효과를 승수효과 multiplier라고 하죠. 하지만 투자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기업은 자본의 한계 효율 MEC과 이자율을 비교해 투자하지만 불안이 커질수록 현금을 들고 있게 되죠. 이게 바로 유동성 선호입니다. 그리고 금리를 아무리 낮춰도 효과가 없는 상태. 그게 바로 유동성 함정이에요. 그렇다면 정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불황일 때는 과감한 재정 지출, 즉 도로, 학교, 병원, R&D 같은 생산적 투자를 통해 총수요를 살려야 합니다. 호황기에는 반대로 지출을 줄여 부채를 관리해야 하죠. 이걸 우리는 역주기 정책이라 부릅니다. 케인즈는 단순히 경제정책을 제안한 게 아닙니다. 그는 인간의 심리, 기대, 그리고 공포를 이해한 경제학자였습니다. 그의 이론